오랜만에 낯설고 처음 왔을 때보다 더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아니요, 황태자라는 이제 욕심 같은 건 없고 그냥 벤투 감독님 체제에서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잘하려고 하기보단 그냥 빨리 팀에 어떻게 녹아드느냐에 그런 게 가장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최전방 공격수로서 일단 제일 앞선에서 좀 많이 적극적으로 일단 상대 수비들과 많이 경합해주면서 또 이렇게 저희 팀 동료들을 위한 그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주전 욕심을 내기보다도 일단 여기 들어온 선수가 다 모두 좋은 선수고 또 능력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그 안에서 얼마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보여줄 수 있나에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의조보다 낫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없지만 경쟁이라기보다도 항상 저는 의조가 워낙 좋은 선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의조가 또 가지고 있는 좋은 점들을 항상 많이 보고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제가 리그에서 잘할 수 있었던 건 또 저희 팀 동료들이 굉장히 잘 해줘서 그렇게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고, 또 여기 제가 온 만큼 또 저희 팀 동료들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고 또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좋다기보다도 그냥 좀 많이 멍했던 것 같아요. 되게 생각도 안 하고 있었던 거라서 좀 감독님께 일단 좋은 기회 주셔서 되게 감사했고, 또 저희 부산 아이파크 구단분들이 되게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흥민이 워낙 이제 월드 클래스의 선수이고 또 당연히 모든 상대 팀들이 또 많이 두려워해야 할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<laughs> 맞추기보다도 제가 열심히 해서 그냥 흥민이와 더 좀 경기장에 들어가면 좋은 플레이 할 수 있게끔 저만 잘 준비하면 뭐든지 될 것 같아요.
좀 잘 맞았나요?
항상 흥민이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경기장에 들어가면 저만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부산에서 한다고 해서 제가 선발로 뛰고 싶다는 그런 욕심보다도 그냥 일단 대표팀 뽑힌 거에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경기 뛰려는 욕심보다도 빨리 팀 플레이가 어떤 플레이인지 좀 빨리 파악해서 좀 훈련 때부터 좀 팀에 맞춰가는 그런 플레이 하고 싶어요. 일단 선수들이 되게 플레이에 있어서 자신감이 많게 그렇게 좀 보이는 부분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저 역시도 만약에 경기장에서나 훈련장에서 좀 자신 있게 그렇게 플레이를 많이 하고 싶어요.
그 슈틸리케호에 뽑혔던 이정협 선수하고 지금의 이정협 선수하고는 뭐가 좀 달라졌다고 생각하세요?
특별히 달라졌다고 하기보다도 그 당시에 대표팀 뽑혔을 때도 간절한 마음이었고 지금 뽑혔을 때도 되게 간절하기 때문에 항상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훈련이든 경기든 임할 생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